오늘 내용은 이제 우리가 15장 말씀도 봤지만 14장 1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떠날 것이다. 너희를 떠날 것이고 아버지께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오겠다. 이 이제 약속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반응이 뭐였을까요? 예수님 잘 가시고 오세요. 이게 아니고 근심했다고 그랬죠. 염려하고 걱정하고 낙심을 한 거죠. 그게 이제 14장부터 진행이 되죠. 그리고 오늘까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오늘도 마지막 여러분들이 그 6절 말씀을 보셨죠. 내가 다시 가서 오겠다. 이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는데 그들은 뭐예요? 슬픔에 잠긴 거예요. 근심에 잠기고 자기들의 희망이 예수님이었잖아요. 근데 그 희망이 어떤 희망일까요? 사실은 자기들을 위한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면 왕이 되었을 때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가 나라의 한 자리를 얻겠구나. 이게 이제 그들의 소망이죠. 근데 예수님 떠나버리시면 어때요? 자기들이 예수님께 대한 기대가 있고 소망이 있는데 완전히 자기들 입장에서는 뭐예요? 실패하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에 대해서. 근데 예수님이 오늘 하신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너희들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으라. 자꾸 예수님이 떠나는 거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다시 오겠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예수님이 곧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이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뭐냐? 미리 계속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의 시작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그랬죠. 이게 이제 오늘 16장에 대한 내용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제 우리가 14장 뭐 앞에도 같은 내용이겠지만 이제 오늘 말씀과 이제 구체적으로 연결하면 14장부터 계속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이 말이 뭘까? 오늘 말씀과 연결을 하면 이제 가까운 말씀이면 그 앞에 말씀이 되겠죠. 15장 마지막 부분. 그 마지막 부분이 뭘까요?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좋아하고 따를까요? 미워할까요? 미워한다고 그랬죠.
앞으로 너희들 내가 떠나게 되면 뭐 지금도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너희들을 미워할 거야. 미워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앞에 여러분들이 자세히 한번 지나간 말씀이지만 그 18절 보면 15장 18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아라. 자, 뭐에 대한 내용 때문에 그렇죠? 너희들이 나에게 속해 있다는 것 때문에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세상 친구들과 함께하고 그 세상 친구들과 속해 있다면 뭐예요? 사랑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포도나무 비유, 그것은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는 내용이라 그랬죠. 그리고 속해 있다는 건 또 다른 말은 뭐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 비유가 포도나무 비유예요. 이해가 됐죠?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자, 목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실족이 뭐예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여러분들 나이 드시면 이제 자꾸 실족합니다. 족은 발을 이야기하잖아요. 계단도 내려가다가 접쳐서 쓰러지기도 하고 또 조그마한 돌부리에 걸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다치기도 하고, 여러분 나이가 드시면은 다리 힘이 빠져가지고 헛뛰기도 하고 여러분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죠. 뭐 젊은 분들도 뭐 운동을 한다든지 하다 보면은 실수로 뭐예요? 넘어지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떠나시기 전에 계속 이런 말씀을 하시는 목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럼 왜 실족할까요? 고난이 찾아오니까 미움을 당하고 너희들도 핍박을 당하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으면 예수님에게 속해 있다고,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면 너희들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원래 실족이라는 그 원뜻은 뭐냐 하면은 믿음을 떠난다는 내용이에요. 왜? 너무 힘드니까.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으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힐 거잖아요. 돌아가실 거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14장 이야기했잖아요. 염려하고 걱정하고 예수님이 나를 믿고 하나님을 믿어라. 다시 와서 너희들을 내게로 인도해 주겠다. 이걸 미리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를 아직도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이 뭔지. 그리고 예수님 떠난다는 그 때문에 뭐예요? 야, 우리 큰일 났다 이제. 우리의 희망사항인데 예수님 떠나면 물거품이 돼버리잖아요.
너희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계속 예수님께서 뭐예요? 너희들 나중에 나 때문에 미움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힘들 거야. 너 정신 차려야 돼. 계속 진짜 어떻게 보면 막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그때 힘들 때니까 너희들 실족하면 안 돼. 그리고 이 말씀을 미리 계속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이런 많은 분들이 교회를 나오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실족한 사람이 많죠. 왜 실족할 것 같아요? 왜 믿음에서 떠나고 시험에 들고 배반하고 예수님을 그 가룟유다 같은 경우 배반하죠. 또 여기에 구체적으로 해당된 사람이 누굴까요? 지금 베드로예요, 사실은. 닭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근데 베드로는 그걸 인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내가 지금 목숨 걸고 예수님 따라다니는데 무슨 그런 말씀하십니까? 제자들 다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습니다. 나 실족 않습니다. 감히 어떻게 제가 그럴 수 있겠습니까? 장담하잖아요. 근데 실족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제자들이 다 떠나버리잖아요. 그걸 미리 뭐예요? 예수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정신을 차리고 뒤에 나옵니다. 그런 일이 딱 왔을 때는 뭐예요? 아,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이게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구나. 우리 염려하지 말자. 예수님 다시 오시겠지 그럼. 이걸 지금 심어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실족할 때 있잖아요. 언제 해요, 여러분? 이런 힘들고 어려우면 지금 제자들은 핍박입니다. 근데 오늘날 실족은 왜 할까요? 오늘날 믿음에서 떠나고 너무 편안해가지고. 그래서 이 사단의 작전은 두 가지예요. 제가 이제 지난번 그 설교 이야기했죠. 외부적인 핍박, 네로 황제가 AD 64년에 그 8월 17일 로마가 반불탄 그 이유를 그리스도인들이 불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족쳤잖아요. 엄청난 핍박을 받았죠. 그냥 잡히면 죽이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뭐예요? 교회가 실족하게 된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미혹당하는 거예요. 기억나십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을 전한 디모데전서 제가 설교했잖아요. 오늘날 여러분 우리 영적 전쟁은 외부적인 핍박은 제자들 보시면 나중에 다 일어납니다. 그러죠? 결국은 다 순교합니다. 사실은. 거의 뭐 지금 이게 요한이 기록한 거잖아요. 장수한 인물이죠. 제자 중에서 거의 뭐 90 가까이 살았으니까. 오늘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실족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미혹을 당하는 거예요. 세상에 속아버리는 거예요. 세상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누가 핍박을 원해요?
누가 예수님 그 속해 있고 예수님을 따르는 고난을 누가 지고 갈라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이제 2절부터 나오는데 그 핍박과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바램, 기대, 소망이 뭘 것 같아요? 예수 믿으면 잘 되는 것. 이제 우리 공식화 되어버리는 거예요. 종교성이죠. 잘 빌고 열심히 하면 잘 되고 복 받고 성공하고 자꾸 어제 설교도 그러잖아요. 성공. 우린 자꾸 거기다 맞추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또 뭔가 좀 심하면은 말씀을 또 그렇게 전하는 거예요. 세상에 잘 되는 것만. 여러분 잘 될 수 있습니다. 잘 돼야죠. 하나님의 본래 여러분 뜻이 뭘 것 같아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죠. 그 복은 뭐 다 할 수 있어요. 다. 근데 사단 마귀의 전략은 뭘까요? 실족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영적으로 여러분 분별하지 않으면 그냥 속고 사는 거예요, 세상에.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이 이렇게 계속 제자들에게 하시는 목적이 뭐라고요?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도 좀 실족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변질되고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핍박이 뭘까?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어떻게 해요? 출교시킨다 그랬어요. 앞에는 미워한다는 말을 계속했죠. 근데 너희를 이제는 출교시킬 거다. 출교라는 것은 오늘 우리로 보면 뭐예요? 교회에서 쫓겨난다는 의미예요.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해요, 이 출교를. 아니 평안교회에서 쫓겨나면 아니, 군산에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다른 교회 가면 돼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죠? 자기 싫으면 떠납니다. 또. 이 당시 출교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교회에서 잘못해가지고 쫓겨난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출회라고도 해요. 그 당시는 이제 회당이잖아요. 회당. 소속됐단 말이에요. 유대인으로서 소속이잖아요. 제자들 다 유대인이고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 또 회당, 오늘 말하면 이제 교회당이 되겠죠. 또 회당, 그 사회로부터 뭐예요? 완전히 쫓겨나는 거예요. 출교라는 의미가 완전히 격리돼 버리는 거예요. 꼭 구약 때 그 문둥병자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쫓아냈잖아요. 전염이 되니까. 그 여러분들이 성경 이제 복음서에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갈릴리 사마리아 사이에 문둥병자들이 몰려 살았어요. 왜냐하면 갈릴리의 문둥병자들은 사마리아 쪽으로 쫓아내고 사마리아의 문둥병자는 갈릴리 쪽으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군산에 이런 거 세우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혐오스러운 이런 거 안 된다. 내 집 앞에서는 안 된다. 자기는 또 장례식 치르면서 우리 집 앞에는 안 된다 이러잖아요. 다 다른 쪽으로는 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격리된다는 것은요, 이건 완전히 가정으로부터 사회로부터 뭐 친지 친구들부터 완전히 뭐예요? 쫓겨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산죽음이에요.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여러분 정말 인생 끝나는 거 희망이 없는 거예요, 사실. 또 하나가 뭐죠? 죽이는 거예요. 순교죠, 순교. 그래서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일 것이라는 거예요. 죽이는. 죽이는 자, 이렇게 해서. 죽이는 것도 여러분, 지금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명예살인 있잖아요. 여러분 한 번씩 그게 나옵니다. 인도라든지 이런 이제 그 극단 그 이슬람주의자들 처참하게 죽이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유튜브 같은 데 동영상에 나옵니다. 우리 이제 그 터키의 심대섭 선교사님 계시잖아요. 그래서 한 5, 6년 됐습니까? 독일의 선교사 형제를 사무실에 극단주의 쳐들어가가지고 그 자리에서 목을 잘랐어요. 아마 그 우리나라 뉴스도 나왔을 거예요. 그 우리 심대섭 선교사님과 같이 사역하는, 오늘 우리는 문서 선교예요. 직접 가서 복음 전하고 어려우니까 도서관을 만들어 가지고 성경도 나눠주고 이렇게 복음을 전해주는 이 사역을 그 우리 심 선교사님 친구, 독일 친구 두 분이 이제 한 거예요, 그 일을. 그래서 유튜브에 여러분 보시면 나옵니다. 들어보면 참 진짜 그런데도 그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 제자들은 핍박과 고난을 받으면 나중에 실족이 되는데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서는요, 그 죽음의 자리인데 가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실족할까 봐 도망다니잖아요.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까? 성공할까? 그냥 모든 기대가. 그럼 그때 당시 지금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당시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이야기를 지금 이해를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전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앞에서부터 지금 계속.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예요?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계속. 왜? 실족하지 않도록. 그대로 되잖아요. 말씀대로. 근데 결국은 제자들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돌아오죠. 그 성령 충만했을 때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또 뭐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도 돌아오고. 그래서 그 당시 그들이 당할 고난은 두 가지. 출교와 순교예요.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오늘날 뭐 우리나라 보세요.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될 게 뭐냐? 우리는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게 뭐예요? 오히려 우리가 시험 당해버리는 거예요. 너무 편안하니까. 너무 편안하니까. 그러니까 뭐 기도할 것도 없고 뭐 생각할 것도 없어요. 그냥 뭐 세상에 취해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여러분, 이걸 오늘 우리에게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영적 이 전쟁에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 속해 있고 예수님께 속해 있는가? 우리가 진짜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면 내가 그 고난을 정말 앞에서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자, 누구 때문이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내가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것 때문에 이유. 출교와 순교를 각오해야 될 제자들의 지금 예수님의 어떤 충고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 더 끔찍한 게 뭔 줄 아세요? 출교를 시키고 그들을 죽이는데 앞장서는 이들의 모습, 유대인들의 모습이 뭘까라는 거. 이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내용이에요. 이 핍박하고 죽이는 자들이. 무서운 거죠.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성 모독한다고 죽이잖아요. 이게 참 그 당시 유대인들의 악한 모습이죠. 오히려 그들이 계속 제가 강조했지만 예수님을 제일 먼저 믿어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율법을 알고 예언서를 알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면 제일 먼저 확인하고 저분이 진짜 메시아구나. 따라야 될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아니란 말이에요. 극히 소수만 따르고. 그래서 그들은 이 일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으로 생각했다. 오늘날 여러분 교회 내 문제가 일어나는 게 있죠. 여러분 문제 일으키는 사람들의 대부분 여러분 생각이 뭔 줄 아세요? 제가 쭉 보니까요. 어느 교회든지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하나님 제일 잘 섬기는 걸로 생각해요. 교회를 위해서 정의를 내세우고 올바른 것을 세우고 거의 여러분 99%는요. 그 사람들은 이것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서 교회를 살리는 걸로 생각하고 교회를 힘들게 만들어요. 핍박하고. 이런 사람이 많아요. 지금 유대인들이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오히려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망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유대인들이 어떻게 돼요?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 그 십자가에 자꾸 못 박아라 그러니까 손 씻어버리잖아요. 그럼 이 죄에 대해서 너희들 핏값을 너희들 받아 그러니까 우리 다 받겠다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 성경학자들이 그 유대인들의 고난, 그 1900년 가까이를 엄청난 피를 흘리잖아요. 600만 명의 피를 흘리고 이런 거 나치에서 다 자기들의 그 피값을 받는다. 이제 성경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 그게 맞을 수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 이스라엘은 전쟁통이잖아요. 그 조그마한 땅 아랍 국가들이 다 둘러싸이고 맨날 거기는 전쟁 치러야 돼요. 참 어리석었죠. 그래서 그들은 잘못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미리, 미리. 여러분 그 가정에서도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그 핍박을 받잖아요. 어떤 경우는 쫓겨나기도 하고 지금도 뭐 가정마다 그럴 수 있죠. 믿는 것 때문에, 믿는 것 때문에. 그럼 여러분 왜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예수 믿는 것이 자기에게 뭐 가정에 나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괜히 핍박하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 왜 핍박할 것 같아요? 여러분 간단해요. 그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안 믿기 때문에 당연히 핍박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속한 것도 이야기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왜 미워해요? 자기들에게 안 속했으니까. 영적으로 소속이 다르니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그것이 잘못 하나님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또 뭐예요? 자기들은 아주 열심으로 충성하는 걸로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 잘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을 모르는데 신앙생활 어떻게 잘해요? 그건 자기 방식이에요. 아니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건 왜 하나님을 잘 섬기겠어요? 하나님을 아니까 잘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뭐예요? 회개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 생길 거잖아요. 우리 똑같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못하고 실제로 뿌리를 딱 파보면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신앙생활 잘해요. 잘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인데. 그게 진리인데. 이걸 여러분들이요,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야 돼요. 어릴 때부터 아주 그냥 좀 강하게 표현하면은 완전히 어릴 때부터 세뇌를 시켜야 돼요. 신앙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하나님 떠나면 죽어. 우리가 예수님 떠나면 죽잖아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끊겨나가면 죽잖아요. 여러분 자녀들 교육도 그렇고 여러분 스스로도 그래요. 하나님 떠나면, 예수님 떠나면 뭐예요? 그건 죽음이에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말씀을 가르쳐야죠. 그래서 영적 무지가 뭐예요? 죽이려고 출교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오늘날도 여러분 신앙생활 사실은 제대로 못하는 이유가 몰라요. 뭐 이유가 뭐예요? 모르니까. 저는 어떻게 하든지 뭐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자꾸. 그 예수님 하신 게 뭐예요? 전파하고 가르치고 치유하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 필사 잘 하시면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알고 알면은 뭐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어떤 일도 일어날까요?
주님을 십자가 지고 따를 수 있는 거예요. 실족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뭐예요? 계속 입력시킵니다. 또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오직 4절이에요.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앞에도 나왔죠. 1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핍박때가 온다 그 말이에요. 출교를 당하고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이 어떻게 돼요? 기억이 날 거라는 그때는. 그래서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 예수님 처음부터 제자들 부르면서 야, 너 죽어. 십자가 져야 돼. 이렇게 말 못 하잖아요. 그리고 그때는 또 뭐예요? 실족할 필요도 없어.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 방패가 돼주시니까 어떤 경우에는. 떠나게 되면 뭐예요? 너희들이 그런 핍박 고난을 받기 때문에 계속 너희들에게 기억나게 하는 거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베드로가 핍박을 당하잖아요. 고난 당하고 예수님 붙들리고. 그래서 누가복음 22장에 나옵니다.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죠. 여러분 부인할 때 누가는 정말 그 모습을 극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자, 예수님이 신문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는 멀리 그게 종들하고 신하들하고 불 쬐면서 옆눈질 하면서 예수님 어떻게 되나 보고 있잖아요. 베드로가 그래도 거기까지 찾아가가지고. 근데 들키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나 좀 쉽게 하면 나 저 인간 몰라. 뭔 상관이야 나하고. 세 번이나 부인하니까 뭐가 울어요? 닭이 꼬꼬대 하고 울잖아요. 근데 울어서 깨닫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 누가복음 가서 이제 22장에 보십시오. 26절인가 보면은 예수님이 닭이 딱 우는데요. 돌아봅니다. 아, 참 여러분 그 장면을 오늘 여러분 가서 한번 혼자 묵상해 보세요. 베드로를 향해서 보았다고 나와요. 예수님이 아시는 거죠. 베드로 저기서 멀리서 이렇게 보고. 근데 베드로하고 눈이 딱 마주치고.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뛰어나 통곡했다고 나와요. 이게 참 극적인 그 부분입니다. 그걸 보면은 생각이 난 거예요, 이제. 닭 울음소리 들었죠. 예수님과 딱 예수님 돌아봅니다. 근데 딱 베드로하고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때 예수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그때까지도 몰랐어요, 자기가. 지금 부인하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린 거예요. 생각나서 이제 뭐 통곡했다. 참 베드로 입장에서는 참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죠. 여러분들이 말씀을 계속 배우면요, 실족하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을 때 말씀이 딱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정신 차리는 거예요.
아, 말씀하신 게 바로 이거였구나. 그럼 뭐예요? 힘은 들어도 견뎌낸다는 내용이에요. 그 말씀이 능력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암송도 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듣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면요, 실족할 이유가 없어요. 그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때가 되면 될수록 예수님 뭐예요? 이런 고난이 있으니까 너희들 지금 말씀을 잘 듣도록 해라. 그리고 이제 5절과 6절은 왜 너희들 내가 떠나는 걸 왜 안 물어보냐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 관심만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우리가 예수님 떠나면 어떻게, 이것만 생각하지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어떻게 할 거에 대한 것은 물어보지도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관심이 없다 그 말이에요. 자기들의 생각만 빠져서 지금 걱정 근심에 빠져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오늘 여러분 말씀은 뭐예요? 우리가 실족할 때가 온다는 거죠. 그걸 이기기 위해서는 뭐예요? 항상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억해서 아, 말씀대로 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깨닫고 뭐예요? 더 깨어 기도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믿음으로 주님 따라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